여러분, 샤오한테 패턴으로 많이 고통받으셨죠? 우리 종래님도 저번에 소담님한테 엄청 고통받았거든요?
우와.
정말 즐겁게 보다가 아, 허죽대는 게 재밌더라고. 문득 아니 저거 뭔 심리로 쓴 거지? 막 이런 것들 궁금해서 practice 돌려봤는데 재밌는 거 알아낸 게 많아서 같이 공유하려고 올려봐요. 제가 항상 지면서 얘기하죠. 알고 맞으면 덜 아프다고. 이건 가장 기본 패턴인데 스크류 시키고 때리는 샤오의 저 3타 기술이 기본적으로 상대를 시계 방향으로 틀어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샤오는 이렇게 의도적으로 축을 틀어지게 벽방시켜서 등 뒤를 잡을 수 있어요. 샤오 입장에서 벽험을 포기하고 패턴을 시도한 거라서 낙법을 안 치고 저 기술을 그냥 맞는 게 답이에요.
저거를 막기보다 흘리기보다 막으신다는 걸 눈치챘기 때문에 아깝다. 걸 눈치챘기 때문에 아깝다. 이게 뭐야? 아이, 버튼 잘못 눌렀다. 와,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것 같아요. 그 확실히 저런 장인들이랑 할 때는 좀 경험이 필요하고. 우와! 어? 아니, 저 한 대 맞으면 된다는 거네. 우와! 모든 상황에 대한 그 대비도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모르는 사람 많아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66LK 카운터 나면 이렇게 뜨는 사람 많은데 뒤가 아니고 앞을 입력해야 막아져요. 앞을 입력했는데 맞으면 늦게 입력한 거예요. 스타프레임 길게 당했을 때 콤보 때리는 척하다가 낙법 캐치가 있어요. 첫째로 이미 낚여버렸으면 레버 넣고 그냥 뒤로 맞으세요. 그나마 콤보 약하게 맞아요. 그래서 낙법을 안 치면 9AP를 안 맞겠죠. 샤오는 뒤돈 자세에서 이런 모션의 기술이 있는데 하단을 흘리는 자세예요. 그래서 만약 낙법 안 치고 허친 거 좋다고 하단 때리다가 이렇게 패링 당할 수도 있고요. 이 패링까지 참았다? 샤오는 보통 반대로 점프해서 넘어가는 것까지가 패턴이에요. 마지막으로 반시계 낙법 치면 애초에 9AP를 안 맞아요.
이네. 우와! 우와! 아이고, 왜 맞아, 이거. 낚였다.
이게 심리전이라.
자, 이때 만약 이지 안 걸리려고 낙법을 안 치면 이런 것도 맞아요. 그리고 이 기술도 맞았을 때 상황은 동일합니다. 처음에 설명했던 기본형에서 발달한 응용 패턴인데 7AP나 1AP를 사용하면 샤오가 이렇게 사선으로 걸으면서 횡각을 틀어내요. 그때 낙법을 치면 이렇게 똑같이 뒤를 잡히게 되고 어느 방향으로 낙법을 쳐도 무조건 뒤로 떠요. 그래서 안전하게 탈출될 때까지 도타를 맞아줘야 해요. 때에 따라서는 3, 4대까지 맞을 때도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맞아야 합니다. 방금 전에 보여줬던 이 특이한 자세는 RP를 누르면 샤오 붕권 같은 게 나가는데 걸음 수에 따라서 이득이 달라져요. 총 3걸음까지 걸을 수 있고 3번을 걷고 붕권을 방어하면 가드를 할 수 없는 마이너스 24프레임이 됩니다. 이걸 벽 앞에서 낙법치는 상대한테 노려서 사용하는 패턴이 있어요.
매뉴얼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delay 안 잡혀, 내가. 가만히 있다 보면은.
샤오가 벽홈 마무리로 뒤돈 자세가 되면 기본적으로 의심을 하세요. 기상기술을 낚시치는 게 대부분이고 피했다고 생각했을 때 다시 공격에 노출됩니다.
이건 그냥 맞아. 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와, 저 어떻게 해야 되지?
낙법을 치고 나서 기상킥을 사용해도 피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하게 때릴 생각 말고 가볍게 긁어주세요. 뒤로 떴을 때 바닥으로 찍히고 뒤낙법 예상해서 재벽강시키는 패턴은 뭐 일반적이죠. 그래서 다 예상한 뒤에 그냥 가볍게 기상킥이나 쓰려고 하는데 샤오는 이것도 엿먹이는 패턴이 있어요. 벽홈 때리다 말고 갑자기 옆가드 심리 거는 게 있더라고요. 샤오 횡각이랑 반대 방향으로 낙법 쳐서 자리가 바뀌거나 맞게 되는 거고, 샤오 쪽 횡각이랑 같은 방향으로 낙법 치거나 앉으면 상단이라서 피해줍니다.
아니, delay 안 잡혀, 내가.
방금이랑 좀 비슷한 건데 상대방의 늦은 낙법을 예상해서 역가드 패턴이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고 뭔가 공백이 길어서 낌새가 이상하기 때문에 낙법을 안 치게 될 것 같은데 샤오 같은 경우 이때 도발 버튼 누르면 왠지 낙법 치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처맞게 돼요. 벽 앞에서 샤오한테 생각 없이 낙법 치면 한발역전 너무 쉽게 나와요. 스프링킥 맞고 낙법이 아니라 제자리 기상하면 이렇게 9AP 맞고 뒤오른발까지 확정이에요. 빠른 낙법을 하면 샤오가 점프로 뒤돌아가서 이지선다도 돼요. 이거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이것도 짚고 가자. 잡기는 오른손으로 푸는 거고 잡히자마자 아래를 입력하거나 앞이나 뒤를 입력하면 뒤오른발 확정이 아니에요. 궁창각 낙법 캐치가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낙법을 안 치면 무조건 공컴을 맞고 낙법을 치면 강제 이지선다 걸려요. 발악으로 끊을 수도 없어요. 파해법은 아니고 그나마 상대방을 좀 짜증나게 만드는 방법은 하단을 컷킥으로 씹을 수가 있어요. 맞고 때리는 것보다 데미지가 확실히 강한 것도 있고 상대방 입장에선 싸지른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좀 빡치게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만약 하단을 예상해서 안 잡다가 중단을 맞았을 때의 데미지와 하단을 예상하고 컷킥했다가 공중에서 중단을 맞았을 때의 데미지 차이도 크기 때문에 데미지를 최소화하는 효율도 이게 더 낫죠. 각도가 틀어졌을 때 일부러 뒤로 넘어가서 후방 낙법을 캐치하거나 기상킥들을 캐치하는 패턴들이 있어요.
와우.
기본적으로 예측하지 못하고 반응했을 때 당하는 것들이고 예상하고 바로 반응한다면 가드도 가능하고 기상기술로 카운터도 가능합니다. 궁창각 기본 심리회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볼게요. 간단하게야. 방어했을 때 무작정 이지만 거는 사람들은 그냥 횡이동 치거나 컷킥 쓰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대신 샤오가 이 기술을 쓰면 양횡과 발악을 모두 끊어낼 수 있어요.
이 기술은 10프레임 기술로 카운터를 낼 수 있고 2타는 상단이에요. 샤오 입장에서 상대를 완전하게 굳히려면 봉황 기상킥이나 봉황 투혼밖에 없어요. 어차피 이것들은 가드만 땡기면 되니까 내 입장에선 발악을 하냐 안 하냐로 이기선다겠죠. 참고로 봉황 투혼은 캔슬 예상하면 띄울 수 있어요. 이렇게 또 끝났어요. 일단 알고 맞으면 아 씨발 이거 뭐야 하면서 <laughs> 열받을 일은 없어요. 알고 열받은 거니까. 어쨌든 대처는 가능하잖아요. 자, 다들 많이 지면서 같이 강해지자.